이뿐만이 아닙니다. 전북 전주시 삼천삼 동 투표용지 수보다 투표한 사람의 수가 열 명이 많게 나왔습니다. 투표용지에 사천육백칠십사 장을 나눠줬는데 투표한 사람의 수가 사천육백팔십사 명이면 열 명은 대체 어디서 나온 것입니까? 유령이 아니십니까? 이것은 버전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요. 여러분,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여기서 증거에 대해 이야기하려면 한 시간은 좋게 걸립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사월 십사일 지금까지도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특정 당의 이야기에서 당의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국기 한 번이라도 나왔습니까? 오로지 부정선거에 관련한 증거만을 늘어놨습니다. 이것이 소위 말하는 정치에 관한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아니면 국민의 주권에 관한, 투표권에 관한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그 투표권은 우리가 보는 앞에서 이렇게 침탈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말이죠. 이것은, 그리고 이것에 말하는 사람들을 음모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증거가 있는데도 말이죠. 여러분, 저는 전도사입니다. 그리고 그러나 전도사이기 이전에 한 국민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한 명의 국민입니다. 그런데 부정선거로 인해서 저는 국민으로서의 정체성을 부정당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알아고, 알아서 정해서 뽑을 테니 너희는 투표를 행사해도 소용이 없다는 식으로 부정선거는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북한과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손을 들고 나라의 지도자를 뽑아라. 그러나 너가 손을 들어도 소용없다. 반대 의견이 있다면 너는 사형이다. 이것이 인민민주주의 투표 방식이 아닙니까? 여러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처럼 우리에게 신뢰를 얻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특정 정당과 얽혀있는 것이 아니라면 이십일 대 총선은 그렇게 투표가 조작되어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만약에 투표가 조작되지 않은 것을 인정하려면 우리가 오픈할게, 검사해봐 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저희 선관위는 철저하게 감사를 거부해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에 국정원에게 전체 서버의 단 오 퍼센트만 검사를 할 수 있게 열어줬는데 그 오 퍼센트마저도 비밀번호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동, 통신망이 분리가 안 된다. 인터넷과 인터넷이 분리가 되지 않아서 외부 해커가 언제든지 들어와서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끔찍한 보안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누구보다도 보안이 철저해야 할 선관위의 컴퓨터가 비밀번호가 일, 이, 삼, 사, 오인 것이 말이 됩니까? 그리고 누구보다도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은 선거 당일에 투표 결과 조작할 수 있다는 거 맞습니까?
실제로 케이비에스에서 총선을 치르기 일주일 전에 선관위 컴퓨터가 해킹을 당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에 관해서 두 번째 목차를 설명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결교단은 어떻게 이 문제에 관해서 대처해야 되는 말입니까? 여러분, 조금 전까지 투표는 조작될 수 있다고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해서 설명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투표를 외부에서 조작한다고 하면 조작한 이들은 어떤 값으로 결정할지 미리 계획을 짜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미심장한 일이 나옵니다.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인 김민석 의원은 본투표와 사전투표율을 나눌 때 사전투표율을 정확히 삼십일 점 삼 퍼센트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율은 정확히 소수점짜리까지 삼십일 점 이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전문가들도 예측 못한 일을 어떻게 국회의원이 자신이 뽑혀야 하는 자신 선거 대상인데 선거에 관해서 이렇게 통계를 정확하게 냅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것은 무언가 얽혀있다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김민석 의원은 이에 관해서 음모론이라고 부정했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사전투표 투표지가 조작될 수 있다는 것을 지금까지 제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음모론입니까? 아닙니다. 제가 김민석 의원에 관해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김민석 의원이 우리 서울신학교가 소속된 성결교단에서 가장 큰 신길교회 안수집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는 정치인이기 전에 기독교인으로서 정직하게 공직자의 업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의문투성이고 부정투표의 증거가 실제로도 넘쳐나는 사전투표에 대해 의문이, 대, 의문이 책임진, 제기된다면 책임지고 발벗고 조사에 나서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근데 어째서 이것을 그저 음모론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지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김민석 의원의 친형 김민웅 씨는 목사 출신입니다. 그런데 촛불행동이라는 단체의 대표이고 민노총과 함께 시위를 나갑니다. 그리고 이태원 참사 때 퇴진이 주모다라는 구호를 내밀며 시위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퇴진이 주모다라는 구호는 북한이 이태원 참사를 이용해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들려는 실용에 포함된 구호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김민석 의원은 그런 형과 함께 집회에 동참합니다. 이재명과 함께 집회에 동참합니다. 대한민국 공무원이 국회의원이 국가보안법에 위반되는 간첩행위를 한 자와 동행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들이 하는 시위에 탄핵 찬성 집회에 동참하면 되겠습니까? 성결교단의 정식 목회자로서 촉구합니다. 신길교회는 김민석 의원의 안수 집사를 치리해야 합니다. 김민석 의원 치리하라! 치리하라! 국회의원으로서 그리고 먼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직을 추구해도 모자랄 판에 북한의 실용과 관계 있는 인물과 동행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서울신학대학교는 자랑스러운 한국교회 성결교단을 양성하는 복음주의 신학대학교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살펴보면 문준경 전도사님부터 김유현 목사님 등 많은 사람이 공산군에 의해 목숨을 잃으시고 납북당하여 순교하셨습니다. 북한의 주체사상과 공산주의 체제 속에서 오늘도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북한 동포들과 그리고 그것 사이에 희생당한 우리 신앙의 선배들에게 부끄럽지 않습니까? 저는 이 악한 사상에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동조하는 많은 선배님들, 그리고 탄핵 찬성에 성명을 내신 교수협회 교수님들에게 회개를 말씀하고 드리습니다. 말씀하고 싶습니다. 회개하십시오. 서울신학대학교로 회개하라! 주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진실을 아십시오. 이것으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